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외형입니다. 건물 앞 주차 일대와 맞은편 거주자 주차 공간. 하대원동 북단으로 대원공원과 바로 마주하고 있어서 공기 좋고 쾌적한 주거지역입니다. 지하 1층과 지상 1층은 부분은 같은 출입구가 전면부 왼편에 있습니다. 왼편으로 계단을 통하여 지하 1층으로 진입하는 방면입니다. 지하 1층 그리 깊지도 않고 현관 입구 공간과 지붕을 렉산으로 마감. 지상 1층 현관 입구이며 왼편으로 수납 공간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층별로 1가구씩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심플합니다. 1층은 한바닥이 약 18평이며 방 3개 욕실을 다용도 공간 확보. 1층은 공실 상태에서 전세 1억 7천만원에 계약 체결된 상태입니다. 거실 중심으로 바라본 전체 내실의 전경입니다. 1층은 세입자 입주 예정이라서 실거주는 지상 2층 복층형으로 입주 가능합니다. 안방 기준으로는 남향으로 창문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101.7제곱미터, 건축면적 60.6제곱미터, 연면적 205.62제곱미터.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구성이며 각 층별 1가구씩 구성이며 2층과 3층은 복층형으로 총 가구수는 3가구로 구성 가능한 주거 공간입니다. 1층 욕실 내부입니다. 자연 환기 창문 배치. 왼편의 작은 방 내부. 주방 공간과 내측으로 자리 잡은 작은 방 출입구. 거실과 현관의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진입로는 별개이며 우측편으로 외부 계단을 통하여 진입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통하여 현관 입구로 진입하며 지붕에 렉산을 설치하였습니다. 2층에서 대원공원과 거주자 주차공간 전경입니다. 현관 중문과 1층 같은 구조의 거실과 주방 내부입니다. 거실에서 다용도실과 보일러실 공간 연결. 주방과 안방 내부이며 1층과 달리 2층은 3층으로 연결된 내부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서 방 2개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욕실 내부 왼편으로 작은 방까지는 1층과 똑같은 구조입니다. 창문을 오픈하면 작은 방은 대원공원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1층과 달리 이곳은 내부 계단 하단부로 공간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3층으로 이동하는 내부 원목 계단입니다. 3층은 통으로 한바닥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매우 넓은 공간입니다. 3층은 본건물 내 가장 고층이라서 채광도 전방위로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3층에서는 옥상과 바로 연결된 출입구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주변 전경이며 앞뒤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옥상의 보일러실 공간 배치. 대원공원 숲세권과 둔촌대로 인접한 인근 생활 중심 상권 지역. 거실 기준으로 정남향은 저층 건물로 막힘도 없이 확 트인 전망입니다. 현재 지상 2층은 복층형으로 3층과 함께 사용 가능하며 공실 상태 실거주할 수 있습니다.